네, 제가 지금 운전면허, 서부 운전면허 시험장에 왔는데요. 제가 운전면허 시험장에 온 이유는 운전면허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제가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신청을 했기 때문에 수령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수령을 하고 제가 모바일 운전면허증도 발급을 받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제는 운전면허증을 스마트폰에 넣고 다닐 수 있다는 모바일 운전면허증 서비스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서비스가 현재 서울과 대전에서 시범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칠월부터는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지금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을 지갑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지갑을 분실하게 되면 이런 신분증을 다시 발급받는 불편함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분실된 신분증이 악용될 수 있는 우려도 있고요. 그리고 신분 인증을 위해서 이렇게 신분증을 제출하는 과정에서 내 정보들이 모두 노출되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그런 분들은 이제는 모바일 운전면허증으로 대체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과연 어떻게 신청하고 어떻게 발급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아 봤습니다. 자, 모바일 운전면허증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운전면허증을 스마트폰에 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서비스고요. 그리고 법적 효력을 현행 운전면허증과 동일하게 가지기 때문에 이제는 이 모바일 운전면허증으로 모든 걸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신청해서 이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아서 앱에서 본인이 직접 모바일 신분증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면허 시험장에서 큐알코드를 통해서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는 방법인데요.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이씨 운전면허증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씨 운전면허증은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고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직접 방문을 해보니까 운전면허 시험장 등에 사람이 정말 많고 지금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신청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처럼 온라인으로 먼저 신청을 하시고 본인이 신청한 날짜에 발급이 됐다고 안내가 오면 방문해서 수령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서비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서울과 대전에서 시범 운영이 되고 있고요. 거주 지역은 서울과 대전일 필요는 없고요. 서울과 대전에서 수령만 가능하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현재 아이씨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는 영문으로 발급이 됩니다. 전면부는 기존 운전면허증과 동일하지만 후면부가 영문으로 발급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범 운영 기간 중에는 여권 소지자분들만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권이 없는 경우는 면허시험장이나 경찰서에 방문을 해서 담당자 확인 후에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범 운영 기간 후에는 국문과 영문 모두 발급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이러한 모바일 운전면허증 어디서 사용할 수 있냐면 공공기관, 은행 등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 이 서비스를 먼저 시행한다는 그런 안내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편의점이나 렌터카, 그리고 온오프라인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큐알코드 보여주기를 통해서 인증이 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걸 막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분실하면 어떻게 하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은 도난 및 분실 신고를 하게 되면 해당 스마트폰, 즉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저장해둔 스마트폰에서 더 이상 사용이 불가능하게 잠금 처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본인 인증 후에 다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서비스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서 먼저 홈페이지로 신청을 했고요. 바로 오늘 면허 시험장에 방문을 해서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수령해 왔습니다.
네, 제가 지금 운전면허, 서부 운전면허 시험장에 왔는데요. 제가 운전면허 시험장에 온 이유는 운전면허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제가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신청을 했기 때문에 수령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수령을 하고 제가 모바일 운전면허증도 발급을 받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등록하고 사용하기 위해서는 모바일 신분증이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운전면허증이라고 되어 있죠. 보시면 이렇게 모바일 신분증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큐알코드를 만들 수가 있고 큐알코드를 촬영을 하실 수도 있고요. 신분증 이렇게 자세히 보기가 되고 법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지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해둔 상태고요. 자, 그래서 열기를 하게 되면 제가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았기 때문에 모바일 운전면허증 발급받기라는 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제가 오늘 발급받은 아이씨 운전면허증입니다. 이 아이씨 운전면허증이 있게 되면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필요할 때 재발급도 이 아이씨 운전면허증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이 운전면허증 왼쪽 하단에 보면 모바일 운전면허증 이 앱에 있었던 그 아이콘처럼 발급 가능하다는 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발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준비해 주세요 라는 멘트를 볼 수가 있죠. 다음을 누르게 되면 운전면허증에 아이씨 운전면허증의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제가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때 현장에서 비밀번호를 등록했기 때문에 그 비밀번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이씨 운전면허증을 휴대폰 후면에 인식을 완료할 때까지 접촉해 달라고 안내가 되어 있는데, 아, 여기 이렇게 아이폰이 되어 있네요. 자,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인식을 할 때 이 위쪽에, 후면 위쪽에 인식을 하면 잘 인식이 되더라고요. 자, 인식이 완료가 됐고요. 다음을 누르게 되면 면허증 사진과 비교하여 본인 확인 여부를 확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얼굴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얼굴을 못 알아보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안면 인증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을 누르게 되면 등록한 앱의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모바일 신분증 앱을 설치를 하시면 이런 비밀번호 입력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모바일 운전면허증이 발급 중입니다. 저는 더 이상 이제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에 있는 모바일 운전면허증만 가지고 다니면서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완료를 눌러줬고요. 자, 그렇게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모바일 신분증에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름과 생년월일 그리고 사진 등을 확인할 수가 있고, 나의 큐알을 눌러서 큐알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 큐알 촬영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메뉴를 누르게 되면 신분증 사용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고 사용 이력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편의 서비스라고 해서 눌러보면 뭐 과태료, 범칙금 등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공지사항 확인하실 수가 있고, 설정에서는 흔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고, 고령자 설정 모드 등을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설정에서 테마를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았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갑에 신분증을 더 이상 넣고 다니지 않을 예정이고요. 제가 다음에는 은행에 가서도 직접 사용해 볼 예정인데요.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의사항을 잘 확인을 하신 후에 서울이나 대전 지역에 방문하실 수 있는 분들은 발급받을 수 있는 곳을 선택을 해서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셨다가 발급받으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서비스인지, 그리고 어떻게 발급받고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구독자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직접 발급받고 그 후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